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주말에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지노믹트리 종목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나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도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요. 또 영상 마지막에는 12월달 또 히든 종목이 될 수 있는 추천주 하나 가지고 나왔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의 지노믹트리 주가의 흐름이 고점에서부터 한번 쭉 내려왔다가 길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이었는데요. 한번 크게 떨어진 이후에 12월 초반에 한번 저점을 찍었죠. 그러고 나서 장대 한번 나와줬고 다시 한번 갭을 띄워주는 가운데 상승, 조정 바로 거치자마자 바로 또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 11% 정도 상승을 했고요. 자, 시간의 소폭 상승하는 가운데 최종적으로는 자, 2만원대 다시 한번 돌파를 했습니다. 자, 특히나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12월 들어오고 나서 거래량 급증되고 있거든요. 뭔가 있다는 거죠. 다시 이렇게 주가도 2만원 선을 회복하는 가운데 이후의 움직임은요. 지금 미국 진출 사안 등 면밀하게 주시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사실 여러분 지금의 또 지난 한 주간의 주가의 흐름을 보니까 기습 그리고 계엄, 기습 계엄이죠. 어떻게 보면요. 그리고 악재 이런 공시 때문에 이 바이오 전반적으로부터 다 침체를 보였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노믹트리 다시 한번 오히려 상승 흐름을 이틀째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일단은 뭐 물량이 많이 줄어서 본전 오르면 아직 많이 남았지만 나머지 물량은 자, 충분히 이제 3만원까지는 가지고 가볼 생각이다 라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어찌 보면 지금 4달 동안 빠진 주가를 4일 만에 회복하는 것을 보면서 많은 분들 지금 다시 한번 긍정 회로를 돌리고 있습니다. 특히 예상대로 세력은 이미 개입을 했었고 그들이 주가를 내리고자 마음 먹으면요, 계속 내리고 올리고자 마음 먹으면 4일 만에 자, 4달 하락분을 회복할 수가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 미리 정한 이 손절 가격을 지키면서 위험을 분산해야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세력이 뭔가 활동을 시작할 때는 그때 뭐 올라타야 되나 이렇게 갑자기 또 상한가를 가버리면 올라탈 수 없는 현실이 안타까울 뿐이라는 거죠. 사실상 여러분 최근에 특히 이 며칠 사이에 이 제약 그리고 바이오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 정치인 관련 테마주가 들썩거렸죠. 윤석열 대통령 자진사퇴 요구가 본격화되면서 차기 대권 주자로 언급되고 있는 이재명, 한동훈, 오세훈 테마주 중에 바이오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 주가가 크게 급등세를 보였던 한 주였습니다. 자, 여기에 지노믹트리 같은 경우에는 이 암 조기 진단 제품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얼리텍 C 내년 상반기에는 건강보험에 등재됩니다. 그럼 당연히 기대감이 유효되고요. 또 얼리텍 B 같은 경우에도 미국 판매 확정됐기 때문에 앞으로 글로벌 시장 진출을 본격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40% 정도의 수준의 이익률, 아마 내년은요 충분히 그 폭발적인 성장까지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이 방광암 진단키트 미국의 판매 승인 소식 때문에 상한가를 갔었습니다. 크게 급등 나와주면서 특히 미국에서는 192달러 판매 승인이 떨어졌기 때문에 거래량 터지는, 자, 이 구간이 어떻게 보면 1차 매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이전 영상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셨는데, 자, 그래서 자, 뭐 많은 분들 그래요. 아, 상한가까지 갈 줄 몰라, 이렇게 크게 오를 줄 몰랐다라고 저는 굉장히 많이 또 이렇게 또 인증샷도 많이 보내주셨는데, 자, 일단은 크게는 여러분 한국 그리고 미국, 바로 대장암과 그리고 방광암 모두 승인만 떨어지면 여러분 주가는 그냥 훨훨 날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시국 때 씨젠이란 종목도 무려 10배 갔었거든요. 자, 이슈를 가지고 이건 더 대박이잖아요. 특히 방광암 진단 키트는 미국 판매 승인이면요, 이 대장암 같은 경우는 순조롭게 자 승인 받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코로나 때 씨젠 진단 키트가 상대도 안 되는 거는요, 방광암 진단 키트는 이렇게 전무후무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노믹트리가 꾸준하게 체외 진단 시장의 체외 암 조기 진단 사업을 주력으로 삼아왔고, 여기 또 방광암 진단 검사법 얼리텍 BCD 미국의 공식적인 의료 코드까지 취득을 했기 때문에 저는요 내년 2025년도 최고의 종목이 충분히 자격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의료보험 등재라든지 방광암 임상 결과 주가 시작도 하지 않았거든요. 앞으로도 특히 다음 주에도 자, 정치 관련주가 득세하는 가운데 이 상승 그리고 급등 모멘텀 충분합니다. 특히나 이제 혁신 의료기기 지정 이후에 얼리텍 BCD 미국의 공식 의료코드 취득이 주가에 더 크게 충분히 반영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제 자릿수도 2짜리에서 3짜리로 바로 바뀌겠죠? 앞으로 시장 확대만 가능하다면요, 그 이상 충분히 갑니다. 여러분 에코프로가 5조, 6조로 50조 갔단 말이에요. 하지만 지노믹트리는 최소가 2천억이니까 최소 1조 이상 가야죠. 그렇죠? 이전엔 가능성만으로도 4만 가져갔었는데 이젠 매출이 실현이 코앞입니다. 뭐 10만 가지 못하는 법이 있습니까? 그건 아니라는 거죠. 특히 세력이 이미 개입이 되어 있고 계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매집을 끝내고 가격을 끌어올리기 시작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외인들이 갑자기 수급량이 거래량이 터지면서 오르는 거 보니 다음 주도 왠지 좋은 소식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말 이런 미국 FDA 승인만 통과되면 주가가 더 어디까지 갈지 모르거든요. 특히 지금 이 자리 아직도 한참 갈 길이 멉니다. 여러분들 너무 겁먹지도 마시고요. 물량 없으신 분들은 매수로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노믹트리 대박 호재 추가 확정됐다고 하는데 보여주신 미리 축하드리고요. 근데 이런 종목 한번 뉴스 터지면 못 잡죠. 주가 이렇게 비비적 거릴 때 한번 매수하고 있으면 수익을 안겨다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당장 뭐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주가를 올리는 건 주포 세력들의 마음이기 때문에 특히나 지금처럼 최근에 다시 한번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요. 앞으로 이 지노믹트리가 추가적으로 가지고 있는 호재와 또 재료와 이 모멘텀이 나와줄 텐데 여러분들이 좀 빠르게 이 정보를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후로도 충분히 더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입니다. 아시겠죠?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노믹트리 정보는 어차피 무료고요. 010-2798-5485 이 번호로 문자로 지노라고 남기시면 되면 실시간으로 좀 빠르게 제가 대응할 수 있는 이 대응 방법과 또 실시간 예상할 수 있는 시나리오, 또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 정보 약하신 분, 느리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빠르게요. 지노믹트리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2798-5485번으로 지노라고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지노믹트리 기습계엄 그리고 악재 공시 때문에 바이오가 침체되고 있는 시점 가운데 지노믹트리는 오히려 강세를 보였죠. 특히 중국 시장 진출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이 글로벌 시장 확대와 더불어서 중국은요, 세계 또 최대 의료 시장 중 하나입니다. 중국 시장 진출이 앞으로 지노믹트리의 글로벌 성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앞으로 매출도 크게 증대되면서 중국 시장 진출을 통해서 지노믹트리는 매출 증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 중국 파트너사로부터 이 로열티 수입 등을 통해서 안정적인 또 수익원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하고 있거든요. 결론적으로 볼 때도 얼리텍 B의 중국 시장 진출은 아직 구체적인 계획이 발표되지 않았지만 이 지노믹트리의 글로벌 성장을 위한 주요한 이 전략적인 하나의 방편이겠죠. 특히 얼리텍 C의 중국 시장 진출 성과와 중국의 정부 규제의 변화 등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지노믹트리의 미국 자회사 이 프로미스 다이아그노스틱스는 3일자죠. 이때 방광암 진단 키트, 자, 미국의 의사회와 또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서비스 센터 검토 절차를 성공적으로 뭐했어요? 마치면서 최종 가격 승인이 떨어진 겁니다. 이게 가격이 여러분 당장 내년 1월 1일부터 적용되거든요. 제가 이게 왜 대박인지 말씀 좀 드릴게요. 그럼 국내 판매가가요, 약 10만원.
미국에서 근데 한 27만원 정도로 결정. 예상보다 개당 17만원 더 버는 거죠. 원가 5만원 정도만 잡으면 개당 22만원씩 수익. 그럼 미국에서 보수적으로 전망하더라도 100만 개 이상 팔려나갈 텐데 매출이 2,700억이니까 이것저것 다 공제하더라도 절반은 남는다는 겁니다. 더구나 지금 PER 25, 30배 적용 시에 템버거죠. 근데 시장이 향후에 10조 이상으로 커지다 보니까 최소 20% 정도는 먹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굉장히 좀 큰 기대감과 함께 이슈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지노믹트리와 견줄 수 있는 경쟁자가 지금 없는 상태거든요. 특히 대장암과 함께 이 방광암 검사 정확도가 무려 90% 이상 차지하기 때문에 절대 강자가 될 수 있습니다. 누가요? 지노믹트리가요. 특히나 이 미국 방광암 진단 검사 시장 자체가 4.7조 원입니다. 방광암 진단 수요는 정말 많은데 공급이 끊긴 상황이다 보니까 새로운 제품에 대한 수급이 필요하겠죠. 그 얘기는 뭐다 그러면 지노믹트리는 굉장히 호재라는 겁니다. 절대적으로 유리한 상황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결국 여러분 이런 기대감 속에서 지노믹트리가 모든 시장 자체에 독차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달리 말씀드리면 독점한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남아있고 과연 이슈가 호재로 작용할지 악재로 작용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당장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 흐름상 주가는 여러분 이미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시간 지금 바로 문자 주신 분들은 바로 나온 이 정보를 제가 공유하겠다는 겁니다. 굳이 미룰 필요가 없겠죠, 여러분. 자, 오늘 준비를 하셔야지만 당장 내일 월요일 주가 흐름 가운데 대응이 가능한 겁니다. 결국 선택과 집중이니까요. 자, 미리미리 문자 주시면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앞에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 인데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노믹트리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2798-5485 번호로 문자로 지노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여러분 모두가 다 대박나시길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에게 드릴 특별한 또 선물 준비했는데요. 자, 12월 가기 전에 바로 히든 종목입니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연말 연시, 자, 레벨업주죠. 12월달 지금 당장 꼭 사야 하는 이 히든 종목 황금주죠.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소통하면서 이 추천 종목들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면요, 그 이상의 기대 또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것만큼 정말 대단하고요. 엄청난 종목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게 되면요, 손절 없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지금 이 종목은요, 자, 현재 마이너스 계좌 있으신 분들, 또 어떤 종목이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는 분 계시죠. 당장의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최소 원금 확보 및 계좌 회복에 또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거침없는 탑픽이에요. 즉 저점 공략주로서 이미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로 보시면 되는 거고, 이 상승 재료와 함께 대형 호재가 무려 3개, 또 드론과 AI, 또 바이오, 이 대북 관련주로 엮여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12월 달에는요, 이 바닥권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현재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여러 가지 테마를 안고 있는 뭐 드론이라든지 AI, 또 바이오, 이 대북 경협주로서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절호의 뭐예요? 기회라는 겁니다. 자, 특히나 최근에 여러분 오르는 종목들을 좀 보시게 되면요, 아시겠지만 강력하게 급등주가 이렇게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패턴이냐? 자, 쭉 내려왔다가 이렇게 매집한 이후에는 하락 뒤에 바로 상승하고 하락 뒤에 다시 한번 상승했다가 쭉 미끄러 내려왔지만 다시 재차 상승하면서 조정, 하락, 다시 상승. 자, 이렇게 뭔가 매집을 할 때마다 강력한 뭔가 나와요, 여러분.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 이게 바로 세력 매집 구간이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자, 이런 패턴으로 가다 보니까 최근에 가장 핫한 종목이 바로 제2의 뭐다? 태성이다 라고 말이 나올 정도죠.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이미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패턴인데 바닥을 다지고 나서부터 우상향으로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는 흐름입니다. 특히나 이렇게 또 세력이 매집하고 나서 오른 종목들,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결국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나온다는 거죠. 특히 태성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요, 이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주는요, 자, 유보율이 몇 퍼센트다? 4000%입니다. 그 얘기는요, 보통 한 기업이 1000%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크게 슈팅 나오잖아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벌써부터 매집을 완료했고요. 굳이 올라가지 않은 종목에 들어야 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다 상승 슈팅이 그만큼 나온다는 거겠죠. 그렇죠? 여기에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여러분 크기 때문에 한 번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아요. 더구나 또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어요. 애초에 주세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했다고, 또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이라고 해서 기사 접하고 나면 여러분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어찌 보면 여러분 올해 정말 마지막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마지막 기회라는 거예요. 특히 올해 12월달 황금주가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제가 가지고 나왔어요. 드론, AI, 바이오, 대북 경협주까지 다 몇 종목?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번 기회에 나도 12월달 쭌교수와 함께하는 이 텔레그램 방에 초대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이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안내드리고 있고요. 자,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계시죠? 자, 010-2798-5485번으로 남기시면 돼요. 어떻게 해요? 입장이라고요. 그러면 제가 매일매일 급등 가능한 종목들 위주로 해서 안내드릴 뿐만 아니라 이 급등 대응 가능하신 분들을 위해서 텔레그램 입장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현재는요, 제 텔레그램 방에 총 300분 정도가 참여하고 계시는데 제가 함께 하실 분 500분까지 정원을 제한을 두고 선착순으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500명 정원 차기 전에 저한테 좀 빠르게 문자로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를 무료로 보내드리기도 할 테니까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느냐, 최근에 여러분 워낙 시장 변동성이 좀 심하다 보니까요. 제가 함께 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안정적인 투자 정보가 그 어느 때보다 정말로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자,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 제가 무료로 안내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나 여러분들, 자, 12월달 특히나 저한테 감사에 이렇게 인증샷 보내주신 분들 계시는데요. 가장 핫했던 종목 중에서 뭐 자람 테크놀로지라든지 크라우드 웍스 종목들도 수익 나셨다고, 또 한글과 컴퓨터, 비트9까지요. 자, 이런 기회를 통해서 수익을 아시는 분들은 여러분 제가 말씀 굳이 드리지 않더라도 들어오셔서 이렇게 감사의 인증샷을 보내고 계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자, 끝으로 여러분들이 이 12월 달 정말 큰 선물 나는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놓치지 마시고 자, 010-2798 자, 5485 010-2798-5485번으로 자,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자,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게 되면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황금주 딱 한 종목 제가 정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선물 통해서 따뜻한 연말연시 보내시고요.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